이분이 누군지 알아?
어? 밀가루 반죽에 무슨 가루를 넣는 걸까? 어? 만두피가 꼭 공중에서 춤을 추는 것 같아. 굉장하다. 우와. 우와, 너무 빨라서 손이 보이질 않아.
와, 보기만 해도 넋이 빠지네.
이것이 바로 봉황비취만두다.
우와,
어? 이 양념장 색깔은?
그렇다. 이 만두는 너희 고향 사천성의 유명한 물만두, 홍유 물만두를 응용해서 만든 작품이다. 먹어봐라.
네. 음, 음, 음. 어, 매콤한 맛과 신맛이 잘 어울려 먹을수록 감칠맛이 나는 양념장이야. 사천 홍유만두에 곁들여지는 매운 기름장보다 훨씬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어. 근데 이 만두피에 들어간 건 대체? 아, 그래! 만두피 색깔이 이런 건 삶은 시금치를 곱게 가루를 내서 넣었기 때문이야. 시금치에서 나오는 은근한 단맛이 매운 기름장 맛을 아주 잘 살려주고 있어.
기가 막히다.
여러분, 용왕 비치 만두가 완성되었습니다. 야, 이게 만두가 손이 엄청 많이 가네요. 상당히 조금 힘들었습니다, 만드는데. 장룡 사부님이 상당한 실력자로 나오는데 막상 요리하는 거는 흔치 않거든요. 요게 딱 유일한 장룡의 요리입니다. 어쨌든 일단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느낌인지. 자, 꼬리 부분부터 여기 장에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와, 이것도 맛있네. 이게 실제로 홍유만두라는 게 있거든요. 그 중국에 가면은 이제 요런 물만두에다가 이 장을 끼얹어 가지고 먹는 그런 음식이 있는데, 우리 한국에서 먹는 간장 그 양념하고 또 느낌이 다릅니다.
음, 이 소스가 이 매콤하니 그 진짜 잘 어울립니다. 이 만두하고. 와, 이 소스 대박이네 이거. 여러분 지금 유란이 엄청 기대하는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거든요. 유란 시식해보세요.
음, 음,
어, 맛있지?
어,
웬만한 사먹는 만두보다 맛있지 않나?
음.
여러분 유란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정도로 맛있습니다. 또 맨입으로 먹을 수 있겠습니까? 와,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이야. 자, 여러분 오늘 용왕 비치 만두 장룡사부의 유일한 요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장룡사부 역시 실력자가 맞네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불꽃 만두가 이제 나올 텐데 또 여러 가지로 고민이 <laughs> 많습니다. 그 뭐 불을 질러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오늘 용왕 비치 만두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 불꽃 만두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꽃 만두야.
요 남은 거는 유란하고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기가 막히게.
치아.
오늘 유란 신났네. 아이, 촬영한다고 고생했어.
오호.
와, 진짜 맛있네. 근데 만든 보람이 있다.